XC60을 만난 후 1년 5개월, 두 번째 자동차 보험을 갱신했습니다. 예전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작년 XC60 자동차 보험료는 58만 5,340원이었는데요. 이 금액을 정정하겠습니다. 정정한 금액은 53만 3,050원입니다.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리지 못한 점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너그러운 마음으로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정정된 2021년 자동차 보험료 대비 2022년 XC60의 자동차 보험료는 얼마나 나왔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볼보 타는 아재 볼타재입니다. 먼저 2022년에 제 자동차 보험 할인이 얼마나 되었는지 보겠습니다. 보험 할인 항목 확인 시 애니핏 착한 걷기 할인 특약 가입으로 보험료를 3%나 추가 할인 받는다는 안내를 받았습니다. 저는 삼성화재에 다른 보험이 가입되어 있는데요. 이런 경우 헬스케어 서비스를 제공하는 애니핏 플러스 앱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앱과 삼성헬스 앱을 연동하여 걸음수 목표치를 달성하면 포인트 지급 및 자동차 보험료를 3% 할인해줍니다. 자, 이외에 다이렉트 할인, 무사고 3년 이상 할인 등이 적용되어 29만 7,030원이 할인되었습니다. 할인 항목 중에 첨단 안전장치 할인은 볼보의 중앙 센서 화면에서 차선 유지 보조와 충돌 회피 기능의 사진을 첨부하면 적용됩니다. 아, 알았고, 그래서 보험료는 얼만데? 네, 계산 결과를 보시겠습니다. 아, 그 전에 구독해주시면 저의 깨알 같은 볼보 경험 컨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할 수 있는 한 최대로 설정한 보장 내용은 작년과 동일합니다. 기본 보험료는 81만 4,540원에서 29만 7,030원을 할인받은 보험료는 51만 7,510원이 나왔습니다. 작년에 53만 3,050원보다 적게 나왔네요. 좋습니다. 다음 단계에서 전체적으로 청약 내용을 확인했는데요. 에? 차량가액이 5,210만원임을 확인했는데요. 제 XC60의 구매가격인 7,100만원 대비 약 26.6%나 하락했네요. 아, 중고가격도 이보다 훨씬 높은데 말이죠. 하락폭 체감이 크네요. 안 좋습니다. 흑. XC60의 다른 트림은 하락폭이 어떨지 확인해봤습니다. 트림에 따라 다소 차이가 있지만 원가 대비 14에서 27% 정도의 차량가가 하락했습니다. 끝으로 보험료 할인의 결정타, 주행거리 마일리지 할인을 알아보겠습니다. 제 XC60의 주행거리는 1194km입니다. 이 주행거리를 찍어서 보험사에 보낸 후 며칠 뒤에 카톡으로 환급 내용을 확인했는데요. 환급액은 94,050원으로 17%의 할인율이 적용되었네요. 자, 그래서 다이렉트 보험료 51만 7,510원에서 마일리지 환급 94,050원을 적용하면 실질적인 최종 보험료는 42만 3,460원이 되겠습니다. 작년 대비 약 20.5%가 감소된 보험료네요. 좋습니다. 자동차 보험료는 보험사, 오너님의 상황, 차량에 따라 다소 차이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도 저의 사례가 볼보 차량을 구매하시는데 도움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선 안전운행 후 출발라 하시고요. 볼보 차량의 출고를 존버하시는 예비오너님께서는 승리의 출고날까지 힘내시기를 바랍니다. 화이팅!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